베리의 헬로토이. 헬로토이 친구들, 정글은 처음이지? 나 울티맥스와 이 정글을 한번 탐험해보자고! 아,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정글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무려 16년 동안 정글에서 산 정글의 달인 울티맥스예요. 그럼 울티맥스와 함께 타잔 베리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친구들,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짜잔! 우리 울티맥스의 로봇 모드 형태의 모습, 그리고 여기 써있는 건 차탄 원숭이 말 알려줄까? 우우아아아아아아아 라고 우리 정글에서 배운 원숭이 언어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친구들, 울티맥스도 모방과 같이 이렇게 작은 정글러, 조금 더 큰 TMP라는 자동차가 합쳐져서 짜잔! 로봇 형태의 울티맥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보니까 우리 TMP라는 친구는 티렉스 모드도 되고 수륙 양용차 모드도 된다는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수륙 양용차 TMP는 정글에서 사는 공룡인가요? 너무 신기하겠는데요? 그럼 빨리 상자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상자를 뜯으면 상자 앞에서 봤던 짜잔! 16년 동안 정글에서 살아온 정글의 달인 정글러예요. 헬로토이 친구들 안녕! 난 16년 동안 정글을 누빈 정글의 달인, 모든 동물들과 친구지. 이 옆에 수륙양용차 TMP랑도 인사해. 헬로토이 친구들 안녕! 나는 물과 육지를 모두 다니는 수륙양용차, 못 가는 곳이 없지. 그래서 정글에서도 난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내가 로봇 모드로도 변신하는 걸 알고 있다고? 아, 잠깐 잠깐, 그건 이따가 보여줄게. 안녕 안녕, 정글러 TMP. 우와, 이렇게 보니까 많이 작지도 않은데요? 정글러, 너는 정글에 있는 동물들이랑 얘기도 할 수 있다면서? 어허, 그럼 그럼. 나 원숭이 친구들과 아주 베스트 프렌드라고. 뭐 그 친구들한테 얘기할 게 있으면 나한테 얼마든지 부탁하라고. 맞아, 우리 정글러는 정글의 터줏대감이라고 할 수 있지. 우와, 나도 나도 정글러, 나도 정글에 가고 싶어. 베리도 정글 갈래. 정글은 아주 위험한 곳이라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내가 데려가주지. 우와, 정글 간다 정글. 그런데 정글로 갈 때는 울티맥스로 변신 안 해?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글러와 TMP 둘이 따로 다닐 때도 있고 필요하다면 우리가 울티맥스로 변신할 수도 있지. 아, TMP는 이족보행 티라노사우루스도 변신할 수 있단 말이지. 어, 맞아 맞아. 상자에서 봤어. 우리 TMP는 이렇게 물과 육지를 다 달릴 수 있는 수륙 양용 자동차에서 티라노사우루스로도 변신할 수 있다고. 그렇다면 먼저 울티맥스로 변신하기 전에 티라노사우루스로 변신한 TMP부터 볼까? 얍! TMP 티라노사우루스 모드로 transformation! 정글 나이프와 만능 집게를 분리! 위를 180도 돌려서 티라노사우루스의 얼굴! 깡! 바퀴를 펴서 접고 날개를 피듯이 발 부분을 펴준다. 반대편도 바퀴를 펴서 서로 결합시킨 다음에 발 부분을 펴준다. 다리가 되는 부분을 얍! 얍! 만들어준다. 그리고 숨어져 있던 짧은 앞발을 펴준다. 정글 나이프와 만능 집게를 결합시켜서 꼬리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면 꼬리도 완성! 오, TMP 티라노사우루스 모드로 변신 완료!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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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티라노 TMP 등장! 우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짧은 앞발을 가지고 있고요. 기다란 강력한 꼬리도 있고요. 짜잔! 여기에는 공룡 같은 앞발도 있어요. 잘 세워질 수 있게 이렇게 뒤에 부분도 있고요. 친구들, 우리 TMP가 티라노사우루스일 때 특징은 짜잔! 앞에 모습일 때는 우울우울 표정을 짓고 있지만 맹렬한 티라노사우루스의 얼굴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티링! 앞을 보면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우울해. 난 그래서 앞모습과 옆모습으로 내 표정을 표현하곤 해. 우울우울. 나 배고파. 강! 난 무서운 정글의 왕! 티라노! 이렇게 앞모습과 옆모습이 다르다니 아수라 백작 같은데? 깡! 정글에서 자동차로도 건널 수 없는 곳이 나온다면 이렇게 불쌍한 티라노로 변해가지고 앙! 쿵쾅 쿵쾅! 점프해서 가거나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갈 수도 있지. 어때? 나 TMP 멋있지? TMP 진짜 웃기다. <laughs> 그런데 울티맥스로 변신하려면은 이렇게 로봇 형태로도 돼? 야! 이봐 베리! 울티맥스로 변신할 때는 TMP도 수륙양용차 모드로 다시 변신해야 한다고. 아, 그랬구나. 그럼 다시 수륙양용차 모드로 변신! Transformation! 꼬리를... 아이고 엉덩이야! 꼬리를 빼주고 얼굴을 분리해서 다리도 다시 펴주고 다시 옆으로 앞발을 넣어주고 결합됐던 부분을 펴서 다시 바퀴로 만들어준다. 그리고 뒤에를 닫아준다. 정글 나이프를 결합, 만능 집게도 옆에 결합. TMP 다시 수륙양용차 모드로 변신 완료! 그러면 정글러를 TMP와 결합시키면서 울티맥스로 변신해볼까요? 울티맥스로 transformation!
오! 우리 울티맥스의 윗부분 완성! 여기서 더 변신을 시켜줘야 돼요. 팔을 펴주고 어깨를 만들어준다. 정글 나이프와 만능 집게를 올린다. 다리를 펴서 결합! 반대편도 다리를 펴서 결합! 옆, 옆, 옆. 발을 펴준다. 다음 무기를 다시 내린다. 울티맥스 변신 완료! 짠!
나로 말하자면 정글의 달인이자 최고의 탐험가 울티맥스. 이 세상에서 안 가본 곳 빼고는 다 가봤단 말이지. <laughs>
우와, 울티맥스를 보니까 이렇게 로봇 모드의 형태의 얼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아까 우리 TMP가 공룡 모드일 때 얼굴 모습이 이렇게 어깨로 바뀌었어요. 멋있는 정글 나이프와 만능 집게. 이것만 있다면 정글에서도 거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신기한 게 친구들, 울티맥스 앞에 이렇게 도깨비 모양의 얼굴이 또 있어요. 깡! 무섭지? 이거는 나 울티맥스의 트레이드 마크인 도깨비 갑옷 같은 거라고. 그러게 그러게. 이렇게 보니까 이빨이 뾰족뾰족한 게 왠지 정글에 사는 악마 같아요. 그럼 우리 울티맥스 여기 있는 정글 나이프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아하, 이거 말이야. 이거는 정글에 있을 때 길어져라 정글 나이프! 짠! 이렇게 정글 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 그럼 여기 있는 만능 집게는? 헛! 와, 길어져라 집게 집게! 이거는 가제트의 만능 팔과 같은 거야. 그러게 TMP는 약간 팔이 길어야겠다. 왜냐면 다리가 좀 짧은 것 같거든. 친구들 다리가 좀 짧은 것 같지 않아요? 내 다리가 짧다고! 아니야, 정글에서는 이게 유리하다고. 긴팔 원숭이나 침팬지같이 팔이 긴 친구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거라고. 그런 거야. 그래서 원숭이랑 침팬지랑 그렇게 얘기가 잘 통하는 거고. 이봐, 헬로토이 친구들, 나랑 같이 정글에 가고 싶지 않나? 나 울티맥스와 정글의 세계로 떠나보자고. 핫! 헬로토이 친구들, 정글은 처음이지? 나 울티맥스와 이 정글을 한번 탐험해보자고. 뭐야, 울티맥스 어디가? 나도 정글에 데려가기로 했잖아. 나도 데려가!